자, 15번 두 번째 문장. 네 번째, 둘, 넷. 네 번째 문장 또.
여덟 번째.
네, 여섯, 여덟. 또.
문제.
문제.
답, 이 글은 이해가 되는데.
답. 아, 답이 그런 이유?
May부터 J.
어디?
World 저거
요거, 요거, 요거? 여기 포함되어 있어. 여기. 응.
마지막.
마지막. 자, 얘는 첫 번째 문장을 잡으잖아. The role of science can sometimes be overstated, which is advocates slipping into scientism. 그러니까 주제가 뭐라는 거야? Scientism이야. 오케이? 과학 만능주의가 이 글의 핵심 소재다. 자, scientism is the view that scientific description of reality is the only truth that there is. 이렇게 됐다, 그지? 두 번째 문장 질문이 나왔어야 돼. 자, 이게 질문이 안 나왔다면 비동사 해석법을 완벽하게 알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비동사 해석 뭐뭐 있다고? 수여가?
이다, 되다, 존재하다.
그지? 존재하다로 해석해야 돼. 과학 만능주의는 관점이다. 어떤 관점이다? 현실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만이 유일한 진실이라는 관점이다. 존재하는 유일한 진실. 됐나? 그래서? 자, 저 과학 만능주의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With the advance of science, there has been a tendency, 자, 동사 변형 표현, slip into scientism and assume that any factual claim can be authenticated if and only if the term scientific can correctly be ascribed to it. 이렇게 되지. 문장이 어려울 수 있는 문장인데 잘 봐요. 동사를 잘 따져봅시다. 봤더니 아, 이 새끼가 문장의 동사 경향성이 있다라는 동사가 이 문장의 핵심 동사다, 그지? 근데 얘는 has인데 이 새끼가 assume에 s를 안 붙였으니까 뭐야? 이 새끼 slip in 1번이고 to assume이 2번이겠다. 오케이? 이게 동사가 아니겠다, 그지? 자, 과학 만능주의에 빠져들어서 뭐뭐를 가정하는 경향이 있었다. 됐나? 자, 그럼 that 다음에 뭐가 있어? 아, that 다음에 뭐를 가정하니? 아, 이게 진정성 있다고 판단되는 것을 가정해. 오케이? authenticate가 진짜임을 증명하다는 뜻이니까 진짜임이 증명될 수 있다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접속사 두 개 있어. if, 만일. 자, 접속사가 두 개 있으니까 이 새끼 뒤에 있는 문장 이 두 개가 다 여기에 걸리는 거다. 만일 올바르게 속해 있을 수 있고, 됐나? 또 only if에서 only if는, 자, only if는 해석을 외워야 돼. 오직 뭐뭐라면이 아니라 오직 뭐뭐일 때만 이란 뜻이야. 오케이? 우리나라 말로 오직 뭐뭐일 때만을 영작해라 그러면 only when을 쓸 텐데 아니에요. 영어에서는 only if를 씁니다. 되나?
자, 봐봐. 그 다음에 ascribe는 단어를 준 걸로 알고 있어. 안에 뭐뭐에 속해 있다. 자, 그럼 빨리 가보자. 내용상 중요한 거니까. 자, 과학의 발전과 함께 경향성이 있어 왔어. 어떤 경향성? 과학 만능주의로 빠져서 가정하는 경향이 있어 왔다. 그러나 뭘 가정하니? 어떠한 사실적 주장은 진짜임이 판명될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하는 경향성. 됐나? 만일 과학적이라는 용어가 그것에 올바르게 속해 있을 수 있고 과학적이라는 용어가 오직 그것에 속해 있을 수 있을 때만 진짜임으로 판명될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하는 경향성. 말이 존나 어려워? 자, 그러면 증명될 수 있을 때만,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있을 때만 이건 사실이야. 이걸 존나 어렵게 써놓은 거야. 됐나? 다시. 자, 과학적이란 말이 그것에 속해 있을 수 있을 때만, 지금 여기서 if랑 only if는 사실은 영어에서 좀 알고 싶은 사람은 요 두 개가 이게 필요 조건, 이 새끼가 충분 조건이야. 그래서 if and only if를 쓰면 필요 충분 조건이란 뜻이야. 오케이? 그래서 과학적인 용어가 그것에 올바르게 속해 있다는 필요 충분 조건을 충족시켰을 때만 진정성이 있다고 판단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말이 어렵지만 증명될 수 있을 때만 진짜야 라고 가정하는 경향성. 그러니까 야, 신이 있냐? 그러면 과학쟁이들은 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잖아. 그러면 신이 있다는 것은 받을 사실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오케이? 야, 지금 좀 전에 그랬던 우리 뭐야, 김창민 작품, 김창민 작의 이별이라는 장미꽃, 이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있어? 없잖아. 오케이? 그것도 과학적으로 사실이 아닌 거야. 오케이? 어떤 사람이 연주를 존나게 아, 난 좋았는데 갑자기 송세찬은 뭐야, 이게 음악이야? 이러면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없지? 이것도 사실이 아닌 거야. 누구한테? 과학 만능주의 새끼들한테. 됐나? 자, 그런 의미야. 다시 봐봐. 그렇게 해석이 돼야 돼. 지금 나 뭐 하고 있니? 자, 나 독해랑 다 봐봐. 독해. 단어, 끊어읽기, 요약. 이 세 가지. 무조건 하고 있어. 다 한 거야, 지금. 단어도 해주면서 다 했고, 끊어 읽었고, 지금 요약까지 해줬잖아. 그지? 이게 돼야 돼, 이게. 내 도움 없이. 그래야 니네가 원하는 등급이 나와. 오케이? 자, 과학의 발전과 함께 경향성이 있어 왔다. 과학 만능주의에 빠져서 가정하는 경향성. 뭘 가정해? 어떤 사실적 주장은 사실임이 증명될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하는 경향. 조건은 뭐야? 과학적이라는 단어가 올바르게 그것에 속해 있다면, 그리고 오직 속해 있을 때만. 됐나?
자, the consequence is that non-scientific approaches to reality. 내가 빼기 표시는 제발 빼달라고. 제발 빼. 제발 영원히 빼. 그러면 아, 이 새끼 또 동사가 나왔다. As mere subject and therefore of little blank in terms of describing the way the world is. 자, 봐봐. 그러면 그 결론은 비과학적인 접근법, 현실에 대한 비과학적인 접근법은, 자, 봐봐. 동사가 is니까 결론은 이다. 그 다음에 that이 있으니까 이 새끼 동사가 요거잖아, 그지? 오케이? 그럼 봐봐. 현실에 대한 비과학적 접근법은 may become labeled, 명명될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뭐로? 그냥 단순한 주관적인 것으로. 오케이? 그리고 따라서 of little blank다. 뭐의 측면에서? 현실, 뭐라고? 세상이 존재하는 방식, 세상이 존재하는 그 방식을 설명하는 측면에서는 거의 빈칸하지 않은 것으로 명명될지 모른다. 됐나? 됐어, 여기까지? 자, 한번 따라오는 거 맞아? 다시 해줘. 다시, 다시 손 들어봐. 다시 빨리. 없어? 그런 다음에 이제 요 and만 보자 이거야. and만 이제 요 and만 봐봐. 그러면 필요 없다 이거야. and 그리고 그것은 can include 포함할 수 있대. 오케이? 그럼 그것이 뭐겠어? 비과학적 접근법들이겠다. 그지? can 포함할 수 있어. 뭐를? 모든 예술, 종교, 그리고 개인적, 감정적, 그리고 가치 판단적 방식에. 뭐에? 세상을 직면하는. 오케이? 아, 그럼 별거 없잖아. 지금 뭐만 달라는 거야. 여기 비과학적 접근법에 대한 예시만 딱 보여준 거네. 정말 빼기 표시는 빼도 되는 거구만. 오케이? 자, 그 다음 봐봐. 여기에 보면 이제 질문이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와야 돼? 이 of가 갑자기 나왔다, of가. 그치? 내가 옛날에 알려준 적 있어. 야, of 다음에 명사는 뭐랑 같다? 특히 뭐 앞에, 뭐 뒤에? be동사 뒤에 보통 나오지? 보통 be동사 뒤에 나오는 of 플러스 명사는 이 새끼가 형용사랑 같은 거야. 오케이? 예를 들어보자. This is of importance. 이 새끼 해석이 안 된다고. 이것은 중요한 것에 뭐지? 아니고 이 새끼 뭐랑 같다고? important. 이것은 중요하다. 이런 거라고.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 명사가 들어갈 거 아니니? 그지? 그럼 이 새끼는 형용사라는 거야. 그래서 어디 묶이는 거야? 어디? 형용사 어디 있어? 주관적인 이 새끼 1번. 그리고 이 새끼가 2번이야. 오케이? 아주 단순히 주관적인 것으로서 따라서 거의 세상이 존재하는 방식을 설명한다는 측면에서는 거의 요렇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봐봐. 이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거 진짜 얘는 존나 어렵지만 이 새끼랑 동의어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 글에서의 주관적인 의미는 부정적이다. 그지? 그러니까 존나 부정적인 말 들어가면 되겠다. 근데 앞에 뭐가 있어? little? 뜻이 뭐라고? 거의 뭐뭐 않다는 뜻이니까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뭐겠다? 존나 긍정적인 말 들어가면 되겠다. 오케이? 거의 긍정적이지 않다라는 말 들어가면 돼. 오케이? 그럼 거기에 답이 account잖아. 그지? account의 뜻이 뭐가 있어? importance의 뜻이 있어. 그래서 거의 중요하지 않다. 됐나? 됐네? 자, 그러면 좀 쉬었다가 16번 하겠습니다. 15.